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F77입니다. 어제 올린 영상을 보시고 저 충격적인 떠다니는 아이패드 <laughs> 매직 키보드와 그 놀라운 가격이 매직이더라고요. 39만 8천원과 43만 9천원. <laughs> 그렇습니다. 아이패드를 사고도 남는 <clears throat> 그런 가격인데 우리 모두가 그걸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트랙패드가 달려있는 서드 파티 키보드들 로지텍 것도 나오고 하는데 그것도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니란 말이죠. 플러스 이제 매직 트랙패드 같은 걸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갖고 왔어요. 사실 매직 트랙패드 자체도 가격이 범상한 편은 아닌데요. 뭐 어차피 아이맥 프로에 딸려왔으니까요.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면 되고요. 사실 커서가 나오는 것까지는 접근성에서 대놓고 쓰라고 있는 건 아니었지만 되긴 됐었어요. 그랬는데 이번에는 정식으로 지원을 하는 건데, 그래서 제스처들이 엄청 늘어났어요. 기본적으로는 여기 커서가 뜹니다. 일반적으로 보이는 마우스 커서가 아니라 여기 땡글뱅이, 동글뱅이가 하나 뜨는데, 사실은 터치라는 게 손가락이 이렇게 뭉툭하게 점을 찍잖아요. 그래서 이 픽셀 한 포인트를 콕 찝는다기보다는 대략 이 근처를 찝는다라는 느낌의 인터페이스가 더 강하기 때문에 뭐 커서가 이런 거는 저는 이쪽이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하기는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이렇게 선택해야 되는 것들 있죠. 선택해야 되는 것들로 가면은 이렇게 포커스가 맞은 아이콘들에 착착 가서 달라붙습니다. 비단 이런 커다란 아이콘들 돌아다니는 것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여기 툴바 있는 버튼들 있죠. 샥샥샥 달라붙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요게 조금 덜 달라붙는 것 같긴 해요. 조금 더 강하게 달라붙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인데, 요거 왼쪽 오른쪽으로 넘기다가 휙 하고 벗어나 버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조금 더 좀 쫀쫀하게 달라붙어 있어도 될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면 별로 신기하지 않겠죠? 근데 제스처가 다 지원이 돼요. 요렇게 하면은 홈으로 나갈 수 있고요. 이렇게 올려서 기다리고 있으면 멀티태스킹 뜨고요. 이렇게 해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스크롤하는 거는 당연히 되고요. 이렇게 보니까 맥 쓰시는 분들은 대충 익숙한 제스처죠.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이전으로, 두 손가락으로 다음으로 넘기는 것도 물론 지원을 합니다. 멀티태스킹 비율 제어라든지 slide over 같은 것도 가능하고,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앱을 통째로 넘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인터페이스에 전반적으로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입니다. 그래서 글자 같은 게 있을 때도 예를 들어서 스크롤 해가지고 선택한다든지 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이렇게 끌고서는 옮기는 것도 굉장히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두 개로 누르면은 오른쪽 클릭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길게 눌렀을 때랑 같은 액션인데요. 왼쪽 클릭은 요거, 오른쪽 클릭은 요거, 요렇게 되는데, 자, 그런데 매직 트랙패드를 쓸 때는 요렇게 직관적인 게 매직 마우스도 연결해봤어요. 여기 매직 마우스가 있어요. 사실 이거의 매직은 이 밑으로 충전을 한다는 매직. 자, 요거를 연결해봤는데 이것도 똑같이 커서도 뜨고 이렇게 싹싹 달라붙고 다 됩니다. 그리고 멀티터치 제스처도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올렸다 내렸다. 아우, 나 진짜 적응 안 돼 죽겠어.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앞으로 뒤로 <laughs> 앞으로 뒤로 하는 것도 제공해요. 근데 얘는 세 손가락부터는 안 되더라고요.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올리면 홈으로 갈까 했는데 그런 것은 안 됩니다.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조금 더 재밌는 아이템을 하나 가져왔는데 USB-C 어댑터를 연결해가지고 그냥 마우스, 일반적인 마우스, 일반적이지 않아 보이지만 카카오 프렌즈가 있다 뿐이지 <laughs> 이것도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평범한 마우스입니다. 그냥 로지텍 마우스예요. 이것도 당연히 휠도 작동하고요. 될 거는 다 되는데, 이왕 허브를 끼운 김에 몇 가지만 더 보여드리면은 우리 예쁜 매직 키보드. 키보드는 뭐 다들 쓰고 계셨을 테니까 알고 계시겠지만 될 거 다 됩니다. 여기 단축키들 되고요. 밝기 조절, 음악 제어, 음량 제어 다 되고요. 심지어 요거 있죠? 드라이브 빼는 거. 요거 하면은 키보드가 나왔다 들어갔다 이런 기능으로도 쓸 수 있고요. 혹시나 매직 키보드가 없으신 분은 그냥 일반 키보드로 쓰셔도 돼요. 어피치 키보드랑 쓰시면 딱 잘 어울려. 농담입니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윈도우 배열로 되어 있는데 얘도 뭐 음악 제어라든지 음량 제어 같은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됩니다. 대신에 단축키가 완벽하진 않아요. 홈으로 나가지거나 하진 않고 계산기가 뜨지도 않고 메일 앱이 뜨지도 않습니다. 근데 뭐 이건 뭐 여기다 쓰라고 있는 건 아니니까 기본적인 입력은 잘 되고요. 또 서드 파티 키보드 중에서도 맥 배열로 설정되어 있는 거는 잘 작동하니까요. 요거는 굳이 애플 정품을 쓰실 필요는 없다. 매직 트랙패드가 있으면은 사실 이제는 화면에 거의 손을 대지 않아도 될 정도가 됐어요. 뭐 그러면 터치가 무슨 의미가 있냐 싶겠지만 인터페이스가 두 개가 있으면 같이 공존하기가 꽤 힘들어집니다. 마우스 위주로 설계된 거는 터치로 쓰기가 굉장히 곤란하고 터치 위주로 된 거는 마우스로 쓰기가 굉장히 어색했는데 이번 거는 굉장히 잘 섞어놓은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마우스 커서로 동작하다가 이렇게 착착 달라붙어가지고 이렇게 아이콘 포커스가 바뀔 때 따라간다는 아이디어는 굉장히 편하게 잘 만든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애플이 생각을 많이 한 것 같고 타이핑을 하면서 화면에 손을 거의 대지 않아도 된다는 거는 제가 예전부터 굉장히 원했던 건데 타이핑하다가 화면 터치하고 타이핑하다가 손 떼고 다시 키보드에 놓고 요 흐름의 끊김이 아이패드를 생산적으로, 그러니까 생산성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겠지만 생산적으로 쓰는 거의 큰 걸림돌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번 걸로 인해서 생산성 자체도 좋아졌지만 애플이 여러모로 이 인터페이스를 통합을, 한마디로 점점 맥북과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쓰니까 아이패드 OS와 맥OS가 점점 섞여 들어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렇게만 쓰면은 일반 사용자들은 거의 맥북을 꺼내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이 가격이면은 맥북을 사고도 남는다는 건 함정이지만 <laughs> 뭐 여하튼 오늘은 애플 성토대회가 아니고 iPadOS 13.4에서 새로 추가된 이 트랙패드 제스처 기능에 관한 얘기였으니까요. 혹시 지금 당장 써보고 싶으시면 지금이 GM이에요. 골든 마스터인데 베타 신청하시면 지금 퍼블릭으로 풀려 있거든요. 요게 아마 큰 이변이 없으면은 최종 빌드랑 같을 테니까 지금 써보셔도 대부분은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타기 때문에 완벽한 안정성을 자랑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백업 꼭 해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